안녕하세요. 아무리 알아도 좋은 아라이야기, 오늘은 16번째 이야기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20대에 대한 추천 시술을 좀 들어봤는데요. 이번에는 30, 40대 내 리즈 시절로 돌아가고 싶은 그런 분들의 마음을 담아 어떤 시술 받으면 좋을지 이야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알아도 좋은 아라이야기.
네, 앞서서 20대는 형태를 잡자고 했어요. 다시 말씀드리면 20대는 고강도 집속 초음파 정도로 형태를 잡고 사각턱 보톡스나 뭐 침샘 보톡스로 요거를 하는 게 20대라면 이제 30, 40대는 여기를 좀 신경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30, 40대 남자분들은 영업직에 계시거나 이제 그러시는 분들, 또는 여기 오니까 생각보다 뭐 가성비가 괜찮다, 막 이렇게 술 한번 먹는 것보다 이 시술을 받는 게 좋다, 쿨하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시술을 받기는 하시는데 대부분 30, 40대 같은 경우에 여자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제가 잠깐 말씀드렸던 기미 같은 경우에 30, 40대 가임기 여성한테 생긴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30, 40대 여성분들이 오는 거의 첫 번째 원인은 사실은 기미 때문에 와요. 중요한 행사를 앞두고 결혼을 앞두고 리프팅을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기 만족을 위해서 오시는 분들은 색소로 많이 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보통 two class로 나눠요. 이제 결혼을 앞둔 분들, 결혼을 앞둔 30대, 40대도 많습니다. 그런 분들은 탄력 그리고 리프팅 이쪽으로 가고요. 만약에 이제 자기 만족으로 간다 그러면 색소 쪽으로 가기는 해요. 왜냐면 요 기미가 많이 고민이 되시기 때문에. 그리고 뭐 대부분 환자들이 이제 저한테 많이 맡기는 편이거든요. 그러면 저는 사실 두 개를 다 잡으려고 노력을 하긴 합니다.
기미 약 같은 거 많이 병원에서 추천도 하고 하더라고요. 다른 병원에서. 저희도 그러나요?
기미 약 같은 경우에는 효과가 제법 많이 알려져 있고 약국에 가서 처방을 받으시죠. 굉장히 근거가 많은 약이기 때문에 좋아는 하는데 이제 관상동맥 질환이라든가 이제 뭐 고혈압, 뭐 당뇨, 뭐 임산부, 수유부 내지는 뭐 약을 먹기 싫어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권하기가 힘듭니다. 근데 나는 먹고 싶다. 그리고 특별히 뭐 이런 기저질환이 없다. 그러면은 드시면서 시술을 받으시면 훨씬 낫죠.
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들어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한 시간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laughs> 지식은 조금 네.
괜찮아요.
30, 40대 묶어서 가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아, 그래요. 묶는 게 더 낫습니다.
그렇죠? 네.
와, 좋네요.
아까
30, 40대, 50, 60대, 70, 80대. 7, 80대도 검색할 수도 있어요.
<laughs> 진짜.
7, 80대는 검버섯이에요. 되게 심플해요.
아.